호날두 대한민국으로 귀화하다. 안녕하세요. 알고 보면 쓸모있는 세상의 잡다한 지식 알쓸세잡입니다. 방금 열린 포르투갈과 대한민국의 경기에서 대한민국이 포르투갈을 이 대 일로 꺾고 십육 강 진출에 성공하였습니다. 이번 경기의 주역은 역시 호날두 선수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호날두 선수는 이러시 일수비로 대한민국에게 승리를 선물해 주었습니다. 포르투갈은 전반 오 분 대한민국을 강하게 압박하며 선제골을 득점하였습니다. 이후 계속된 한국의 압박이 전반 내내 이어졌고 결국 전반 이십칠 분 김영권의 추격골이 들어가게 됩니다. 전반이 일 대 일로 마무리되고 후반전이 이어졌는데요. 후반전에는 호날두 선수가 교체되며 대한민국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후반 마지막 추가 시간 손흥민의 전력 질주와 황희찬의 마지막 마무리로 멋진 역전골이 추가되었는데요. 이후 경기 종료, 그리고 우루과이와 가나전에 추가골이 나오지 않으면서 우루과이와 골득실 차이로 십육 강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포르투갈전의 승리는 역시 호날두 덕분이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일 승 일 무 일 패로 마무리한 대한민국은 조 이 위로 십육 강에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오늘만큼은 열심히 뛰어준 우리 선수들에게 축하의 박수를 보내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